잡을까 말까 고민하던 콜이 계속 떠 있으면 그냥 콜 약간 업단가를 기다린다든지 아니면 나가는데 이제 택시비 하라고 이제 팁 만 원 주셨고요.
이제
경유 이제 하시는 손님이 뭔, 뭔 요 명지 근처인데 오천 원이나 주냐면서 뭐.
Three, two, one.
네, 안녕하세요. 창대리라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조금 넘었습니다. 어제보다는 오늘 콜 상황이 괜찮은 것 같고, 방금 켜보니까 카카오대리랑 티맵에서 그래도 콜이 몇 개 계속 뜨고 있어서 금방 잡아보겠습니다. 네, 콜이 많이 뜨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그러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네요. 이게 콜이 잡을까 말까 고민하던 콜이 계속 떠 있으면 그냥 콜 약간 업단가를 기다린다든지 아니면 계속 고민하다 결국엔 놓치는 경우들이 있으신가요? 저는 굉장히 많은데 지금도 굉장히 그런 콜들이 많습니다. 제휴 콜도 계속 그래도 단가 괜찮은 거 올라오고 있고, 저기 서대신동 가는 게 티맵에서 이제 이만 삼천 원에 올라온 게 있는데 그걸 고민하다 놓쳤는데 이제 뭐 다른 그 로지나 이런 데로 올라오고 있나 봐요. 그게 계속 떠 있고, 어, 오늘은 콜 단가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부산 넘어가는 게 다 이만 한 삼천 원부터, 아까 방금 명륜동 가는 거는 이만 칠천 원에 카카오로 올라오네요. 일단은 십 분 안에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오늘 같은 날은 열두 시 전에 최대한 단가 좋은 걸로 한 세 콜, 네 콜은 타는 게 매출, 목표 매출에 근접할 것 같아요. 네, 저는 여기 동래 명륜동인데 사실 동래역이랑 명, 명륜역 완전 딱 사이에 있는 아파트로 왔고요. 이만 칠천이백 포인트로 왔고 좀 많은 콜을 놓쳤습니다. 어, 센텀 가는 게, 어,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올랐는데 순삭됐고, 그 외에도 뭐 동래, 또 명지, 그다음에 뭐 주례 가는 거, 것들이 다 이만 포인트 이상으로 계속 떴는데, 이게 이제 티맵으로 좀 많이 떠서 티맵이랑 또 이제 카카오는 제휴로 계속 떠가지고 포인트 콜 잡으려고 하다가 좀 시간을 많이 할애했고, 이제 이번 손님은 이제 그 은행 지점장님이셨고, 이제 같이 탄 손님도 아마 사원이신 것 같은데, 이제 지점장님이 좀 여러 얘기들을 해주셨습니다. 뭐 인생에 답은 없다. 그러니 자신과 이제 자신의 식구 잘 챙기고, 또 남한테 이제 피해주지 않을 성, 피해주지 않을 정도만 이제 잘 평판 유지하고, 좀 이제 그렇게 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좀 계속 이제 선배님들한테 질문도 던져보고 좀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져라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계속 고개 끄덕이면서 뭐 엿들었지만 저는 이제 좀, 좀 그런 얘기들을 들었고, 어, 여기 오니까 이제 콜이 엄청 조용합니다. 동래역이랑 이제 명륜역 저기 온천장, 농심 그 주변 기사님들도 다 빼곡한데, 이제 어떤 기사님이 되게 조용하다고 날려보신 거 보니까 일단 닥치는 대로 일단 잡고 또 빠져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한 시간 기다리다가 이제 지하철 일 호선 막차 타고 서면 와가지고, 서면에서도 또 더워가지고 좀 집에 갈까 하다가 명지 가는 거 이만 이천사백 포인트에 냅다 잡아서 명지로 왔습니다. 어, 차량이 비엠더블유 차량이었는데 아주 쌩쌩 밟혀가지고, 밟혀가지고 한 이십삼 분? 이십삼 분 만에 온 것 같아요. 또 이제 손님이 이제 나가는데 이제 택시비 하라고 이제 팁 만 원 주셨고요. 일단은 저기 명지 그 맥도날드 있는 곳이 한 일 킬로미터 좀 떨어져 있는데, 일단 거기로 한번 가보고 어떻게든 또 빠져나가는 콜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네, 저는 맥도날드 쪽에 있었는데 어, 반대편 한 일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 김해 장유 율하 가는 거 이만 삼천이백 포인트 떠서 잽싸게 잡고 이동 중입니다. 한 십 분 걸어가야 되는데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가고 있고요. 오늘 십만 원은 못 넘길 것 같고 아마 일단 율하 가서 어, 내외동 들어가는 거 있으면 잡고 또 뭐 한 1시간 정도 기다려보고 뭐가 안 뜨면 뭐 킥보드 타고 복귀해야 될 것 같네요. 어, 아홉 시, 아홉 시, 열 시 사이에는 콜이 엄청 많았는데 열 시 이제 동네에 도착하고 나서부터는 콜이 어, 거의 바닥이네요. 아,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
네, 저는 율하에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는데 출발할 때 어, 경유 좀 해달라면서 뭐 대방 이 차 뭐 경유 해달라고 하길래 대방 이 차가 사실 어딘지도 전 잘 몰라서 뭐 알겠다 했는데 자, 그 손님이 오천 원 주시, 드리면 되냐고 하길래 어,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 뒤에 이제 경유 이제 하시는 손님이 뭔, 뭔 명지 근처인데 오천 원이나 주냐면서 뭐 이렇게 했는데 하여튼 뭐 그거에 대해서는 뭐 아무 말 안 했습니다. 그래서 뭐, 뭐 찍어 보니까 약간 뭐 뒤로 갔다가 뭐 가는 방향이긴 했었는데 그래서 뭐 신호등 한 뭐 한 세 개 정도 걸리고 해서 한 오 분 정도는 경유하는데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도착하니까 이제 따로 이제 경유를 찍어 놓는 줄 알고 손님이 이제 하시길래 아, 그 경유비는 그냥 좀 현금으로 주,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하니까 뭐 갑자기 얼마 드리면 되냐고 묻길래 아, 그냥 뭐 삼천 원만 주시면 되겠다 하니까 뭐 삼천 원 주셨네요. 뭐, 아, 뭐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뭐 경유비가 사실은 좀 저는 아직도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뭐 삼천 원이든 오천 원이든 뭐 어쨌든 그렇게 크게 걸린 건 아니니까 받은 걸로 만족하고요. 어, 뭐 굳이 뭐 자기가 돈 낼 것도 아니면서 뭐 경유비를 뭐 오천 원이나 내냐고 했던 손님에 대한 건 좀 별로긴 했습니다. 네, 뭐 어쨌든 일단 도착했고요. 일단은 조용합니다. 뭐 기사님도 그렇게 뭐 많은 건 아닌데 일단 시간도 두시고 좀 대기해보고 어, 킥보드 타고 아마 복귀할 것 같네요. 일단은. 네, 저는 어, 율하 거기 먹자 골목에서 대기 좀 하다가 어, 갑자기 저 이제 맞춤콜을 이제 삼 킬로미터까지 그냥 해놨는데 어, 먹자 골목 근처에서 그 녹산동? 그 약간 경마장 근처 뭐 어디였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맞춤콜, 맞춤콜로 이만, 이만 원 얼마였던 것 같은데 하여튼 들어왔는데 그거 이제 취소하고 아 이제 킥보드 타고 가야 되겠다 해서 잠깐 좀 대기하고 있었는데 이제 삼방동 가는 게 이만 삼천백 원에 떴습니다. 그래서 그거 잡고 이제 여기 도착했고요. 이제 손님이 갑자기 이제 다 도착할 때쯤 저보다 나이가 많으셨는데 어 갑자기 어 뭐 우리 젊은, 젊은 친구가 이제 고생하는데 조금 더 고생하고 이제 열심히 잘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거다 뭐 이렇게 하시면서 뭐 우리 윗세대가 좀 뭐 후회하는 게 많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어 저는 그래도 뭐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 문제 있는 건 또 우리나라 세, 지금 세대? 저 같은 이제 삼십 대 같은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헤쳐나가야 될 문제고, 또 윗세대 분들이 그래도 잘 다져놔 주셨기 때문에 나는 저는 긍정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뭐 이제 뭐 그렇게 생각해주면 고맙다면서, 근데 이제 자기 주변에는 좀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네요. 일단은 뭐 그렇게 이제 훈훈하게 이제 얘기 나눴고요. 여기서는 이제 잽싸게 이제 그냥 킥보드 타고 복귀하겠습니다. 이제 세 시가 거의 다 돼가는데 그래도 이제 오늘 그래도 십만 원은 다행히 넘겨서 어, 뿌듯하게 킥보드 타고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